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요샤크입니다. 네, 오늘은 저거 한번 악마열매 스크립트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데슬님 거고요. 네, 서로 이웃 신청하시면 됩니다. 별아님께 아니고, 네, 일단 보시죠. 이런 게 있습니다. 여기서 저는 뽑죠. 유명한 이건 먹는 겁니다. 떨어질 수가 있어요. 이건 버프만 걸리는 거예요. 진짜 빨라. 버프만 다 걸리는 거예요. 여기 제일 안 좋아. 그냥 저항 걸어야 돼. 저항 걸어야 돼가지고 라고 하자. 다시 뽑자. 요거는 안 좋으니까 좀 일단 많이 뽑고, 요거는 이제 다 없애고 다시 본다. 아이고 아니야. 이거 안 나올 때가 있어요. 요거 난 요걸 먹고 싶었어. 봐봐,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어가지고 안 좋아요. 뭔가 오류가 있어요. 무슨 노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진동 소리 줄였고, 피 엄청 많이 나왔어. 좀 이걸 결정해야 되는데, 여기서 이거를 다 없애야 돼. 이게 진짜 대박이죠. 화살까지 잘 구현했습니다. 저는 대박인 건 따로 있어요. 이것도 보여주세요. 이거는 그냥 엄청 아픈 거예요. 아, 아프죠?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. 어쩔 때 안 나오거든요. 대박인데요, 이거. 응? 동물들이랑 가까이 있어야 되나? 메리, 아니, 됐었죠. 됐었는데. 메리, 메리. 됐었죠. 왜 이렇게 생깁니다. 이렇게 하면서 내가 실명인가 구속이 걸려요. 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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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리.
죽여. 메로메로메로 걸리고요. 메로메로 열매가 제일 잘 구현됐어요. 스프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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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있고 이것도 화살 날라오면서 이건 메로메로 열매가 아니니까 네, 없애죠. 아, 이것도 알죠. 고무고무 열매. 이것도 떨어질 거야 아마. 떨어졌네. 아니, 여기 안 떨어지면 괜찮은데 이게 많이 떨어져가지고 거의 다 떨어져요. 나 우리가 많아요. 좀 아침으로 바꾸자. 이건 알죠? 이거 뭐였지? 아이스 에이지인가? 아이스 에이지, 아이스 에이지, 아이스 에이지, 아이스 에이지, 아이스 에이지, 아이스 에이지, 아이스 에이지. 진동, 아이스 에이지. 오, 아이스. 오, 이름은 잘 몰라. 아이스. 자, 소야 죽자. 아이스, 아이스. 뜨든. 아이스 에이. 아니네. 터트리기 기술. 자, 가자. 아이스 에이지 맞나? 어쨌든가. 자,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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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리, 미리. 아, 잠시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살았다. 이제 다른 열매. 뜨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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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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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자, 가자. 간다. 고무고무 열매. 아, 이거 스크립트 오류가 있어요. 고무고무 열매 갖다 이렇게 때리면 됩니다. 저 모비즌 갖다 방송 찍죠. 3.0이 나와가지고 그렇습니다. 아, 세컨. 야, 세컨, 세컨. 이건 뭐지? 어? 기어 세컨. 어? 아, 이게 화나면 연기 나니까 연기 진짜 잘 구현했네. 아, 이렇게 하면 원상복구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. 이제 근데 열매가 네 이렇게 있죠? 근데 모든 열매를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열매 종류. 열, 매, 종, 종, 유. 네, 고무를 지나야 돼. 전부 악기를 써야 돼. 전부 악기 다 써야 돼. 나, 전부 악기. 자, 그럼 아이템 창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일단 제가 여기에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여기에 날 수가 있어요. 근데 떨어지네. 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열매를 먹으면 그냥 날아져요. 연기가 생기면서 구름구름 열매예요. 여기에 구름구름 열매거든요. 열매 먹었으니 여긴가? 요 보이는데 요건가? 요건가? 어쨌든간 요걸 거예요 아마도. 그냥 또 있는데, 아, 요거가 끝인가? 어쨌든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구름구름 열매를 먹으면 날 수가 있어요. 왜? 씻고? 했어.
됐어?
아니? 아니?
답답해. 말도 못하겠고 너 그리 가. 들어가 씻고 그리고.
알았어. 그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맞네요. 근데 열매가 이렇게 없어. 잠시만 조금만 한 개 하고. 어디지? 응? 없지? 없지? 좀 없애자. 이렇게 하고 여기에 그거거든요. 있어요. 무장색 폐기를 입을 수가 있네? 뭐지? 무장색 폐기를 입었어. 응. 그러면 그냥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것만 하죠. 요것만. 요거는 철골렘을 좀 소환해야 돼.
소환하고 이제 피를 꼽아줘요. 피를 꼽아줘요. 그러면 나와야 되는데, 이거 아닌가? 아닌데. 뭐였더라? 아, 잠시만. 때리지 말아봐. 렉 걸리지 않니? 뭐였더라? 있었는데. 아, 요거. 어디까지 나를 이렇게 피를 꼽아줘요. 피를 꼽아줍니다. 아, 잠시만. 가자, 도망가. 이제 피를 꼽아준 다음에 이런 걸 꺼내주세요. 그러면 얘네가 죽어요. 봐봐요. 제가 바닥을 터치해 볼게요. 그럼 봐봐요. 잘 보세요. 저렇게 터집니다. 죽었나? 그리고 또 하면 터집니다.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뿅!